안녕하세요. 무당 혜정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이제 댓글이 좀 달려가지고 그 댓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댓글이 두 개가 달렸는데, 하나는 아무나 작두 탈 수 있나요? 작두가 위험한가요? 이러한 이제 댓글, 무당은 아무나 작두를 탈 수 있나요? 위험한가요? 여기에 대한 댓글 하나랑, 일반인들이 무속인 집에 가서 잘 되게 해달라고 소원 성취해달라고 등을 달잖아요. 거기에는 내 조상이 없고 무속인들의 조상이 내 소원 성취를 들어줄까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이걸 따로따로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일단은 제가 이제 영상이 길어지면 <laughs> 두 편으로 나눌 거고요. 영상이 길어지지 않으면 한 편으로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일단 먼저 달린 댓글이 이제 작두, 이 말이 많죠. TV에도 나오고 작두는 가짜라는 말도 나오고 막 그런 식으로 있는데, 이제 물리적인 현상으로 보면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기도 해요. 네, 사슬 세우기도 우리가 균형을 잡는, 우리가 유튜브나 그런 데 보면 시냇가에서 돌을 가지고 이렇게 중심을 잡아서 이걸 맞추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영상을 보면 그게 사실상 사슬 세우기랑 같아요. 근데 그분들이 그걸 할 때 그 균형을 잡기 위한 그 찰나의 감각, 그리고 그걸 할 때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집중력과 온 신경이 거기에 매달려 가지고 하는 그 예리함, 그러한 것들을 갈고 닦는 훈련이죠. 사실상 사슬 세우기도 그만큼 내가 이 굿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다. 이 제갓집에 대해서 잘 풀어들기 위해서 내가 집중을 했다. 이 집중에 대한 결과로서 사슬 세우기나 아니면 숟가락 세우기 이러한 것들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작두를 타는 것도 우리가 보통은 작두 장군이 오셔야지만 작두를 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면에서는 그게 맞지만 그냥 어떤 면에서는 그냥 작두에 올라가고 싶어, 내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갑자기 그냥 막 짜장면이 먹고 싶어. 갑자기 짬뽕이 먹고 싶어. 이러한 것처럼 갑자기 작두에 올라가고 싶어. 그게 있어요. 그때 우리가 이제 작두 장군님이 오셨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고요. 이게 올라가는 것도 사실상 우리가 못 하나에 발을 이렇게 올라가라 그러면 여기에서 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뚫리지. 뚫려서 이렇게 되지. 뚫려서 올라오죠. 사실상 작두라는 것도 면적이 있기 때문에 이 면적을 발의 면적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잠깐만 계셔보세요.
칼이 있어요. 칼이. 커터칼도 예리하잖아요. 예. 우리가 일반 칼도 그렇고 이걸 이렇게 찌르면 찔리겠죠. 다치겠죠. 근데 하지만 이걸 이렇게 되면 손이 어떻게 돼요? 자국만 생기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면적이 넓으면 무게 분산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하진 않아요. 예, 이런 식으로 하면. 근데 작두에서 다치는 경우가 어떻게 돼요? 이게 이렇게 됐을 경우, 이걸 이렇게 쓸듯이 쓸면, 종이 자르듯이 이렇게 자르면, 수박 자르듯이 이제 과일을 자르듯이 이렇게 자르면 당연히 다 베죠. 예, 근데 하지만 이렇게만 하면 면적이 넓기 때문에 굳은 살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세게 해도 이렇게 자국만 남지. 예. 근데 이게 작두, 그렇지만 작두를 아무나 올라갈 수는 없어요. 솔직히. 아무리 이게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내가 긴장을 하게 되면 발이 미끄러질 수밖에 없고, 그 미끄럼 때문에 발이 그냥 쩍 갈라져요. 잘려나가요. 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신령님을 얼마나 믿고 거기에 내 몸을 맡기느냐. 예. 그렇게 되면 내 몸이 이완이 되고 긴장이 풀어지기 때문에 그 작두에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더 빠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작두를 더 열심히 잘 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좋다, 이거는 쇼에 불과하다, 이거는 그냥 뭐에 불과하다. 물론 이 말도 맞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분들이 작두에 올라갈 때는 그런 마음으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별로 없을 수도 있어요. 이건 올라가는 사람이 알고 있는 거지, 제가 이게 맞다 저게 맞다라고 놓은 이거를 왈가불가할 생각은 없어요. 다만 이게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된다라는 거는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이게 벨라면 이 거에 대한 여기를 찍어서 하려고 하면 이 무게가 얼마나 많은 무게가, 우리가 생각보다 많은 무게가 여기에 실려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게 쩍 하고 갈라져요. 작두를 올라갈 때도 올라간 다음에 봉을 이렇게 잡잖아요. 예. 그리고 이거를 뒤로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뒤로 올라가시는 분들은 보통 이북굿에서 이제 많이 이제 작두를 뒤로 발 뒤로부터 이렇게 올라간다고 이제 이야기를 전해드렸고요. 저는 작두를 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왈가불가할 생각은 없어요. 다만 물어보셨기 때문에 내가 막 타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작두 장군이 오신 거죠. 그때는 올라가요, 정말. 예. 올라가서 작두에서 막 술 마시면서 하기도 하고 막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주체가 안 돼요. 왜냐면 그때 막 이게 실리면 몸에 주체가 안 돼요. 그래서 작두 타고 나오고 오면 막 여기 막 치고 막 이러잖아요. 이런 것들 여기 피멍 들고 막 하잖아요. 그게 쇼로 보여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정말 그 조상이나 신령, 우리가 작두 장군이라고 하는 신령이 실리면 정말 그런 식으로 퍼포먼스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우리가 눈이 뒤집힌다고 얘기를 하죠. 내가 뭔 정신으로 저걸 한지 모르겠어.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쟤 봐라, 눈 뒤집혀가지고 하는 거 봐라. 막 완전히 미쳐서 눈 뒤집혀가지고 미쳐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정말 그러한 퍼포먼스가 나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민속놀이, 우리가 이제 줄타기를 하잖아요. 사람들도. 이 사람들도 이 줄을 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훈련을 하고, 얼마나 많은 연습을 하고, 얼마나 많은 고된 기간을 거치고, 여기가 똥꼬 있는 데가 다 헐고 막 거기를 막 이렇게 타잖아요. 그런 것처럼 많은 훈련이 필요해요. 이것도 사실상은 한두 번 한다고 해서 안 다친다? 거짓말이겠죠. 다치기도 하고 다치지 않기도 하죠. 그렇게 다쳤을 때는 또 이제 부정이 들었다, 아니면 뭐 잘못 탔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얘기할 생각은 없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것도 퍼포먼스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퍼포먼스의 일종이 맞아요. 하지만 내가 내 신을 믿고 올라가는 거에 대한 하나의 증험, 아니면 그거에 대한 증명으로 올라가는 것도 저는 맞다고 보고는 있어요. 예. 그냥 본인들이 이건 그냥 퍼포먼스에 불과해. 그럼 그렇게 믿으시면 돼요. 아니야, 그래도 이건 신이 오신 어떠한 증거를 나타내는 좋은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그렇게 믿어주셔도 되고요. 예. 제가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라고 설명 못해. 근데 가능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예. 칼도 날카로워요. 커터날도. 이 위에 올라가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도 못 올라가요. 예. 찍히죠. 예. 그래서 첫 번째 영상에 대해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답을 드릴 거고요. 제가 경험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이게 맞다 저게 맞다라고 얘기는 못 해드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신당 무당집에 등을 달면 그 무당 조상이 이 제갓집을 도와주느냐. 물론 무당이 모시는 신령님도 조상님도 이 제갓집을 도와줘요. 왜? 이 신당에 초를 켜고 등을 올렸다라는 것은 이 제갓집하고 우리 무당의 조상님하고 일단 합의를 봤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 합의를 봤다라는 거는 이 그 제갓집하고 합의를 봤다라는 말도 되지만, 이 제갓집의 조상님하고 무당이 모시는 조상님하고 합의를 봐서 영희의 등을 올려도 된다라는 거를 합의를 봤기 때문에 이 조상님들이 움직여준단 말이에요. 뭐니 뭐니 해도 일이 가장 빨리 풀리고 잘 풀리는 거는 무당이 신령님이 움직여가지고 이 제갓집에 어떠한 기운을 돌리는 것도 맞지만, 제일 좋은 거는 이 제갓집의 조상님이 움직여가지고 이 제갓집의 문제를 처리를 해주는 게 가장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조상님을 풀어드려야 된다, 조상님을 놀려드려야 된다, 조상님을 대접해드려야 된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신령님하고 같이 노는 거예요. 놀면서 서로 합의가 맞아서 우리 해결합시다. 이 문제 해결해 줘야 되는데 해결합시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해결을 해주는 거죠. 그 합의가 안 되면 시간이 또 길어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무당이 있어요. 내 조상님하고 무당 조상님하고 합의가 잘 맞는 조상님들이 계시고 합의가 잘 맞지 않는 조상님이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잘 맞는 무당을 내가 찾으라고 영상에서도 몇 번 이야기를 해드렸던 게 그런 부분이에요. 우리가 일반 사람들하고도 얘랑은 진짜 좀 잘 맞는데 쟤랑은 이상하게 안 맞는다. 계속 의견도 갈리고 의견에 대한 어떠한 해결책도 자꾸 갈리고 그래서 합의가 안 된다, 도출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내 조상님하고 이 제갓집 조상님하고 합의가 잘 돼서 의견 도출이 잘 되면 일이 좀 더 원활하게 풀려 나갈 것이고, 의견에 대한 이렇게 도출이 안 되면 힘들겠죠. 그 사안이 길어지겠죠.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당의 조상님도 신령님도 움직이지만 이 제갓집의 조상님도 같이 움직이시는 거예요. 예. 우리 조상님들이 제갓집의 조상님한테 얘기를 해서 좀 움직여줘라. 이 자손을 위해서. 너가 움직여줘야 이 자손이 좀 더 편하게 가고 좀 더 고통을 덜 겪을 거 아니냐. 좀 덜 힘들게 갈 거 아니냐. 예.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치성도 하고 구족도 하고 굿도 하고 그런 것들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속은 굿을 빼면 무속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어떤 면에서는. 예. 이거는 어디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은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사슬 세우기, 작두를 타는 것도 어떤 가치관, 어떤 내가 모양새로 이거를 바라볼 것인가, 어떤 태도로 이것을 바라볼 것인가에 따라서 해석은 다 달라질 수밖에 없고, 무당집에 등을 올리는 것도 해석이 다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이 무당집에 등을 올리는 것도 뭐 무당집마다 금액이 다 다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가 좋다 뭐가 좋다라는 건 없어요. 금액이 뭐 싸네 비싸네 그거 왈가불가할 생각도 없어요. 자기가 비싸게 받으면 그만큼 자기가 영업을 잘하는 거고, 자기가 비싸게 못 받으면 일단 자기는 그거밖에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 금액을 받는 거겠죠. 저 역시도 초금액이 다른 무당에 비해서는 싸요. 저렴하게 받는다고 생각은 해요. 그렇다고 저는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할 생각은 없어요. 예. 제가 더 받고 싶으면 더 받는 거고, 덜 받고 싶으면 덜 받는 거고. 근데 제가 세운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는 것 뿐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맞다, 이게 옳다라는 것보다 내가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가를 먼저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거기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생각보다. 예. 그래서 작두도 시사 뭐 탐험인가 거기에서 뭐 어떻게 저 지방에 있는 어떤 분이 이제 작두는 쇼에 불과하고 가짜다. 예. 물론 누구나 일반인들이 그때 아나운서가 올라가고 다 올라갔기 때문에 쇼일 수도 있고 가짜일 수도 있죠. 근데 굿을 하는 도중에 정말 그렇게 날카로운 칼에 올라갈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예, 잘못하면 다리가 쩍 벌어져 가지고 못해도 20에서 30cm를 꿰매야 되는데, 그럴 만한 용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말은 누구나 쉽게 할 수가 있죠. 예. 저도 옛날에 쇼라고 불가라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걸 나보고 올라가라고 하면 내가 올라갈 수 있을까? 예, 내가 정말 실렸으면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고스란히 생각을 해보면 진짜 올라갈 수 있을까 내가? <laughs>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예, 정말 실리면 올라가죠. 막 흥분해가지고. 예, 내 신령님을 믿고 내 조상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거기에 내 몸을 맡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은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어떠한 가정으로서 작두에 올라가게 됐고, 그 작두에 올라가서 퍼포먼스 쇼, 뭐 경을 읽고 뭐 어떻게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는 행위 안에서 내 신령님들이 또 나타나가지고 공수를 주시고 제갓집에 일을 풀어주시고, 오냐 오냐 내가 너희 집에 액운 다 걷어가주마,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공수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때 그 공수는 제갓집의 조상님이 무당한테 실려서 나오는 공수일 수도 있고, 무당집에 조상님이 신령님이 실려서 제갓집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줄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신령님이 실려서 이 제갓집의 액운을 걷어 가주시는 것보다는 이 조상님의, 이 제갓집의 조상님이 무당한테 실려서 아이고 얘야 내가 네 할미인데 너희 그 액운 다 걷어가주마, 다 걷어가주마, 내일부터 괜찮을 거다, 이런 식으로 공수가 나오는 게 이 조상님이 한을 풀어드리고 이 조상님의 원력으로 우리 자손의 액운을 처리해 주는 것, 그게 가장 좋은 해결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조상이 이 제갓집에 어떻게 관련이 되어 있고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관계성이 어떻게 되는지 그것을 잘 파악해 가지고 그것을 잘 풀어주는 무당이 영검하고 영험한 무당이 되겠습니다. 예. 질문에 대한 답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혹여나 답이 안 됐다면 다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더 많은 공부를 해서, 예, 다시 영상을 찍어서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작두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왈가불가할 생각은 없어요. 솔직히. 예. 여러분들이 믿고 싶은 만큼만 믿으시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그게 퍼포먼스의 일종이라고 또 생각을 하지만 내 몸을 온전히 우리 신령님한테, 조사님한테 맡기는 행위라고도 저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리고 무당집에 등을 다는 것도 무당의 조상님이 움직여가지고 제갓집을 도와주는 것도 있지만, 이 제갓집의 조상님들이 움직여가지고 이 제갓집을 풀어주는 경우도 있고, 그 등을 달고 있으면 내가 초에 불을 켜거나 할 때 뭔가를 그 제갓집의 축원문 같은 거를 볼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말씀을 드린 거죠. 할아버지, 이 개똥네에 그 아들이 이번에 입학을 해야 되는데 시험 성적 잘 받게 좀 부탁드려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답을 줄 때도 있고 안 줄 때도 있고, 답을 주면 야 이번에는 어렵고 재수해서 내년에 가라 그래라. 그러면 제가 집한테 그 말을 해주는 거예요. 아, 이번에 좀 어렵다고 하네요. 근데 내년에 꼭 붙을 거니까 좀 기다려 달라고 하세요. 그 얼마 전 내가 어저께 올린 이제 승진하신 분이 그 케이스예요. 그걸 말을 안 해줬다가 제가 욕을 많이 먹었죠. 왜 얘기를 안 해줬냐고. 저는 그게 미안해서 얘기를 못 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원래는 된다고 공수를 받았기 때문에 계속 가만히 계시다가 한 2, 3개월 전부터 이제 된다, 된다, 된다를 좀 더 확실하게 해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된다고 얘기를 했고 그게 현실적으로 되었던 거고요. 이런 식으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예. 이게 한 번에 훅 올라올 때도 있지만 천천히 알려주실 때도 있단 말이에요. 몰라요. 모르는데 이걸 자꾸 확정적으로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가면 갈수록 확정적으로 뭔가가 자꾸 나타나는 것 뿐인 거지. 물론 한 번에 확정적으로 해주시는 분도 있고, 한 번에 액운을 걷어가가지고 막 아픈 사람이 안 아픈 경우도 있고, 어깨가 막 아픈 사람이 굿 끝나고 나서는 막 어깨가 막 가벼워지는 경우도 있고, 그러한 신비적인 현상도 분명히 있어요. 굿을 하면. 그렇다고 굿을 안 한다고 해가지고 이런 신비적인 현상이 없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다만 그 기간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린 것 뿐인 거고, 그 기간의 차이를 단축시키기 위해서는 좀 더 크게 놀려드리는 게 좋은 거고, 그 크게 놀려드리는 게 무속에서는 치성이나 굿이나 뭐 아니면 고풀이나 아니면 뭐 산기도, 용궁기도 뭐 그러한 것들도 되겠죠. 네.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저번에 이제 어떤 같이 이제 이 길을 가시는 기자님께서 이제 몸주신 주장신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의견을 달라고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설명을 조금 해드릴까 합니다. 이미 영상을 찍은 게 있지만 저도 발전하는 무당이고 공부하는 무당이다 보니까 항상 새로운 기회 생기고 새로운 표현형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게 잘못됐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